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는 이승원 트레이더입니다. 오늘도 바로 베이비도지 방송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또 한 번 베이비도지를 외쳤습니다. 사진을 보시면은 베이비도지와 스페이스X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코인을 통해 뭔가 새롭게 만들려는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힌트가 나왔습니다. 바로 파우즈 토큰의 airdrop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것이 무슨 뜻이냐? 제 생각에는 이 스페이스X와 파우즈 토큰을 함께 활용할 가능성이 꽤 크다라고 봅니다. 이 파우즈 공식 계정을 보시게 되시면은 우주복을 입은 베이비도지 파우즈가 로켓 연료를 발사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즈 시즌투가 시작이 되면서 생태계가 새롭게 변화한다고 하는데요. 이제 시즌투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 솔라나 체인과의 합병, 그리고 실물 자산과 연계된 베이비도지 토큰, 이렇게 두 가지 그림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 일론 머스크 다들 아시죠? 도지코인, 테슬라 결제, 그리고 최근에는 페페코인을 그록 쓰리에다가 활용을 했죠. 결국 머스크는 도지파더라고 불릴 만큼 밈코인에 대한 애증이 엄청난 인물입니다. 도지코인 손절하겠다, 안 쓴다 이런 말도 많이 하지만은 결국 보면 다 활용을 하죠. 그리고 이제는 그 타겟이 우리 베이비 도지코인으로 넘어왔다라는 것이죠. 이제 머스크답게 그가 언급한 코인들은 항상 급등락이 심합니다. 그래서 이 밈코인을 투자하지 않았던 홀더들도 자신이 가진 일반 코인이 같이 빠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겪곤 하죠. 하지만 반대로 이러한 밈코인으로 수천 퍼센트 수익률을 내며 수억, 수백억 원을 번 사람들도 있습니다. 머스크는 자신이 한번 선택한 밈코인을 트위터나 에스엔에스에 직접 홍보하면서 한 번에 뭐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도 급등시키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이제 이 페페코인으로 그록을 생성한다는 게시물을 직접 언급을 했는데요. 이미 이제 그록 쓰리가 나왔지만은 여기에 페페코인을 활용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건 결국 머스크가 매집 세력들에게 소스를 오픈하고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결국 우리는 이 일론 머스크가 어떠한 방식으로 밈코인 시장에 영향을 주는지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제가 계속 베이비도지의 가장 빠른 속보를 전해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베이비도지의 정말 역대급 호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lockup 해제 이벤트인데요. 자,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항상 역대급의 상승이 터졌다는 사실 잊으시면 안 됩니다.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요. 이 lockup 해제란 무엇이냐? 프로젝트 초기 투자자들, 이른바 브이씨, 그리고 재단, 재단의 소속 개발자, 그리고 세력들이 받은 토큰을 일정 기간 절대 팔지 못하도록 이제 묶어두는 제도입니다. 왜? 간단합니다. 상장되자마자 이들의 대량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게 되면요, 가격이 바로 폭락을 해버리니까요. 그렇다면 이 lockup 해제란 무엇이냐? 바로 lockup 기간 동안 베이비도지를 쥐고 있던 고래들, 세력들이 드디어 매도를 할 수 있는 시점, 즉 수익 실현 타이밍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재단과 세력들이 원하는 이 매도 가격이 따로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절대 지금처럼 헐값에서 매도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끌어올리고 끌어올려서 역대급 상승을 만들어낸 뒤, 그리고 이 타이밍이 언제이다? 바로 lockup 해제 일정 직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물량을 퍼부으면서 결국에는 폭락을 만들게 되죠. 그래서 보통 lockup 기간 전에는 세력들이 가격을 강하게 끌어올리는 게 패턴입니다. 따라서 정말 못해도 최소 이백 퍼센트, 많게는 이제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허다하고요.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진짜 역대급 기회라고 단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솔레이어라는 종목 역시 이렇게 lockup 일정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세 자릿수 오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 솔레이어라는 종목을 매수가 천칠백이십오 원 이하, 이 차 목표가는 사천 원 이상으로 이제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 예상하면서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lockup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추가 상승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예상 수익률보다도 그 이상을 달성을 하는데 성공을 했고요. 자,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제가 이렇게 뭐 수익을 내드렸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이 기사를 한번 보세요. 이게 언제 나왔던 기사이냐? 바로 올해 오월 오일에 나온 솔레이어의 lockup 해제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토큰 수량을 몇 개? 자그마치 삼억 팔천구백만 달러어치, 한화로는 총 오천사백억 원에 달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금액이었냐? 지금은 당연히 솔레이어의 가격이 칠백 원대로 떨어져서 시총 또한 많이 줄어들게 되었지만 그 당시 시가총액의 십오 퍼센트 수준이었단 말이죠. 이 물량이 lockup이 해제가 되니까 주가가 버틸 수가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로 주가가 어떻게 됐죠? 하루아침에 주가가 폭락을 하면서 제자리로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lockup일 이전에는 보시는 것처럼 계속적으로 계단식 상승이 나타나지만은 lockup 해제 이후로는 언제 어느 때에 세력이 예고 없이 주가를 한 번에 폭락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중국의 큰손들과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들은 내용이 있는데요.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가 터지면서 베이비 도지코인이 한번 크게 폭등할 것이라는 찌라시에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그 현지인과 나눈 메일이고요. 중국의 현지 관계자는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로 인해서 베이비도지가 엄청난 상승을 해줄 것이라고 합니다. 소식에 의하면 빠르면 오늘부터 작업을 해서 주말 안에 일 차 작업이 끝난다라고 해요. 올리게 되면은 가격은 열다섯 배 이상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메일 내용 중에 일부만 번역해서 보여드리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세력들이 일 차 작업 시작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작업하는 가격대 부근에서 폭등을 시키고 예상 수익률은 열다섯 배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일 원에 작업을 한다라고 하면은 열다섯 배인 십오 원 이상 올라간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은 이익을 얻고 나서 모든 자금을 인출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 말인즉 가격을 올렸다가 큰 손들의 자금을 빼게 되면 가격도 다시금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자금을 투입해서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개미들이 따라붙게 되면은 고점에서 자기들은 수익 실현하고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고 나서 다른 코인을 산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이비 도지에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정보를 모르는 개인들은 항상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세력들이 대규모 자금 매집을 통해서 베이비 도지를 올린다라는 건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를 모르고 매매를 했다가는 가격이 더 올라갈 줄 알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했다가는 세력들에게 크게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베이비도지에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것이고요. 현지 관계자에게 전달받은 정보, 베이비도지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가 담겨있는 이 자료를 여러분 모두에게 무료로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해당 부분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찍는 거 힘내라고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로 어렵게 입수한 자료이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정보이니 자료 유출에 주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에는 베이비도지가 이제 며칠 날 올라가고 그 시기가 언제인지, 올린다라고 하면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다 자료에 남겨져 있습니다. 이 자료를 확인하시고 시기와 목표가만 맞춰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수익을 보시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 자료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이 번호로 공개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 자료 받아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 단타로 빠르게 시드 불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력들이 가격 끌어올려 줄 때 반드시 여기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상승한 뒤에는 결국 가격이 빠지게 될 텐데, 왜냐하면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고 나서 개인들이 따라 붙으면은 개미들에게 물량 떠넘기고 나서 자기들은 또 다른 코인 매집하고 작업할 자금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을 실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당연히 가격도 빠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반드시 이렇게 올려줄 때, 펌핑 줄 때 수익 보시고 나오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를 반드시 알고 계셔야겠죠. 모르고 매매했다가는 세력들이 올려줄 때 더 올라갈 줄 알고 이제 뭐 추격 매수했다가 설거지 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와 가격을 반드시 아셔야 된다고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올려주는 시기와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자, 올라가니까 더 올라갈 줄 알고 괜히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시거나 올라갈 때 욕심내고 괜히 안 팔고 끝까지 가지고 있다가는 세력들 빠지면 정말 뭐 반토막 이상 날 수도 있으니까요. 반드시 이렇게 올려줄 때 수익 챙겨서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기 연락처로 공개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 시간 내로 베이비 도지가 언제 몇 시 얼마까지 상승할지 내용 정리해둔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자료 받아보셔가지고 이제 목표가에 맞춰서 걸어두시기만 하셔도 수익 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료 보시는 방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락처로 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혹시라도 문자 보냈는데 답장이 오지 않는 경우에는 통신사에서 스팸 처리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다른 핸드폰으로 문자 한 통 더 보내셔서 자료 꼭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빠르면 이번 주부터 펌핑 시작해서 주말 안에 일 차 작업 끝난다라고 하니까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수익 문자 남긴 후에 자료 꼭 받아보셔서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연락이 안 왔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연락처를 확인하셔서 꼼꼼하게 작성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벌어가는 사람과 그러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는 이번과 같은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을 때 행동하는 사람과 행동하지 않는 사람으로 나뉩니다. 이번 기회에 십억 원, 이십억 원, 백억 원 그 이상까지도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하셔서 꼭 선물 받아가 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내기 전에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을 요구하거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저에게 수익 봐서 고맙다고 보답해주고 싶다 하시면서 기프티콘도 보내시는데 정중히 모두 거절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하나면 만족하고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통해 가족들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승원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